이천이십이 년 방수 십 강 합격의 원칙, 합격의 원칙 팁을 하나하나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방수 합격의 원칙, 도면 치수에 주의하라 되어 있죠. 도면 치수, 도면 치수 시험에 나와 있는 치수 중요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 중요하고요. 평면도에 나와 있는 칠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아셨죠 여러분? 요 치수에 맞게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구사항을 이해하라. 요구사항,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거 하나하나 이거 요구사항에 의거해서 여러분 실습을 할 겁니다. 자, 요구사항, 요구사항대로 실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습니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을 확인하라 되어 있죠. 주의사항, 우리가 실습 교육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오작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표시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실습할 때 주의사항 머릿속에 꼭꼭 암기를 해 주셔야 돼요. 십 센티미터 헌법 일 조라 그랬죠. 십 센티미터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니까 어떻습니까? 칠 센티미터 아니면 십삼 센티미터 여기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재료 겹침을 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하다 보니까는 팔 센티미터만 겹쳤어. 됩니다. 감점만 당하시면 되고요. 오작은 안 되는 거죠. 어허, 어떻게 보니까 육 센티미터만 겹쳤어. 이것은 오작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셨죠? 어, 어떻게 보니까 십이 센티미터가 겹쳤어. 이거 감점이고요. 감점이고요. 여러분 여기 오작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겹침, 겹침, 재료 겹침 십 센티미터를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지 됩니다. 방수 시공 순서대로 시공하라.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대로 시공을 해 주셔야. 시공 순서 큰 바닥, 작은 바닥, 외날개, 쌍날개 보강 처리를 하고요. 큰 바닥, 작은 바닥, 외날개, 쌍날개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실습 교육 때 오시면은 이것을 그림으로 처리된 것을 보내드릴 거예요. 전화만 주셔도 그림으로 처리된 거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교육 상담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큰 것을 더 얻어갈 수 있습니다. 합격의 원칙, 재, 재단 치수를 기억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재단 치수, 재단 치수 꼭 중요합니다.
재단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점 이 미터로 커팅을 해주고 폭은 이십 센티미터로 몇 개? 여섯 개가 되겠지요. 자, 온장으로 되어 있는 거 두 장이 필요하고요. 이십에 이십짜리 하나, 둘, 셋, 네 장이 필요하죠. 네 장이 필요하고 이십에 사십짜리 두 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폭이 오 센티미터 날려주기, 날려주기 때문에 여기 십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여기는 이십 센티미터가 되고 요거는 삼십 센티미터가 되죠. 거치마, 이놈은 거치마로 쓸 거고 이것은 보강, 이놈은 뭘로 씁니까? 거치마로 활용을 되고 이거는 속치마로 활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합격의 전당 한국건설교육원 방수 합격의 원칙 마지막 빠짐없이 시공하라. 순서가 바뀌거나 부품이 빠지면은, 빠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오작이 됩니다. 빠짐없이 꼭 하나도 빠짐없이 시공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방수 십 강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방수 동영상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실기 교육을, 실기 교육을 최소, 최소 두 번 이상, 넉넉하게는 네 번 정도 받으셔야지 여러분 합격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내용 아무리 봐도 합격을 하기에는 힘듭니다. 여러분 아셨지요? 자, 실습 교육 때 즐거운 마음으로 합격을 위해서 저희 한국건설교육원 김관식 기능장 역량을 걸고 여러분을 합격시켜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꼭 실습 교육 때 참석해 주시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